화력발전소는 전 세계 전력 수요의 거의 절반을 충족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발전소들은 작동 유체로 물을 사용합니다. 오늘날의 화력발전소는 엄격한 환경기준을 준수함으로써 높은 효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석탄 기반 화력발전소가 이를 어떻게 달성하는지를 단계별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발전기의 축을 돌리면 전기를 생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발전기는 발전소의 심장인 증기 터빈으로부터 움직임을 유도합니다. 증기 터빈을 돌리기 위해서는 터빈 입구에 고압, 고온의 증기를 공급해야 합니다. 터빈이 고에너지 유체로부터 에너지를 흡수하면 터빈의 압력과 온도가 출구 쪽으로 떨어집니다. 독특한 모양의 증기 터빈 로터 깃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고성능 발전소는 종종 고압 터빈, 중압 터빈 및 저압 터빈과 같은 다양한 단계의 증기 터빈을 사용합니다. 자, 목표로 했던 발전기로 전기 생산하기를 달성했습니다. 훨씬 더 높은 압력과 온도에 있었던 증기였던 저압, 저온 증기를 원상태로 되돌릴 수 있다면 그 과정을 반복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압력을 높이는 것입니다. 이때 압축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증기를 압축하는 것은 매우 에너지 집약적인 과정이며 그러한 과정을 거치는 발전소는 전혀 효율적이지 않을 것입니다. 쉬운 방법은 증기를 액체로 바꾸고 압력을 높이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저압 터빈 아래에 있는 콘덴서 열 교환기가 사용됩니다. 콘덴서에서는 차가운 물줄기가 튜브를 통해 흐릅니다. 증기는 이렇게 흐르고 있는 액체로 가는 열을 거부하며 응축됩니다. 이제 펌프를 사용하여 이 급수의 압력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 일반적으로 다단계 원심 펌프 방식이 사용됩니다. 이 방식을 사용하면 압력이 원래 상태로 되돌아갑니다. 다음 과제는 온도를 원래 값으로 되돌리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보일러의 도움을 받아 펌프의 출구 측에 열이 더해집니다. 고성능 발전소는 일반적으로 수관 보일러라고 불리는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그런 다음 분쇄된 석탄이 보일러 내부에서 연소됩니다. 들어오는 물은 처음에 economizer section을 통과합니다. 여기서 물은 연도가스로부터 나오는 에너지를 흡수할 것입니다. 물은 downcomer를 통해 흐르다가 수관벽을 통해 증기로 변합니다. 순수한 증기는 증기 드럼에서 분리됩니다. 이제 작동 유체는 다시 원래 상태였던 고압, 고온의 상태로 되돌아갑니다. 이 증기는 다시 공급 터빈으로 공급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사이클 과정을 반복해 지속적으로 전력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본적인 랭킨 사이클을 이용하는 발전소는 효율이 매우 낮고 성능이 낮습니다. 몇 가지 간단한 기술을 통해 발전소의 성능을 상당히 높일 수 있습니다. 과열이 되는 경우 액체가 증기로 전환된 후에도 더 많은 열이 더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증기는 과열됩니다. 증기의 온도가 높을수록 사이클의 효율이 높아집니다. 이는 카르노의 가능한 최대의 열효율 정리에 따른 것입니다. 그러나 증기 터빈의 자재는 육백 도 이상의 온도를 견디지 못하므로 과열은 그 임계값으로 제한됩니다. 증기의 온도는 기세의 열을 따라 흐를수록 감소합니다. 따라서 발전소의 효율성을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첫 번째 터빈 단계 이후에 열을 더 추가하는 것입니다. 이를 재가열이라고 하며 증기의 온도를 다시 상승시켜 높은 출력과 더 나은 효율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발전소의 저압부는 정교한 밀봉 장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기 중 공기를 빨아들이기 쉽습니다. 급수에 용해된 가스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보일러 자재를 상하게 됩니다. 이러한 용존가스를 제거하기 위해 개방형 급수 히터가 사용됩니다. 터빈으로부터 나오는 뜨거운 증기가 급수에 섞여서 증기 거품이 생성되어 용해된 가스를 흡수합니다. 또한 혼합 과정은 급수를 예열하여 발전소의 효율을 훨씬 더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모든 기술은 현대식 발전소를 사십에서 사십오 퍼센트의 효율성 범위에서 작동하게 합니다. 이제 실제 발전소에서 열 추가와 열 제거가 어떻게 실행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차가운 액체는 냉각 타워의 도움을 받아 콘덴서에서 공급됩니다.
가열된 물은 콘덴서 출구에서 나와 냉각 타워에 분사되어 자연적인 공기 유입을 유도하고 분사된 열은 열을 잃게 됩니다. 이것이 콘덴서 입구에 항상 차가운 액체가 공급되는 방법입니다. 앞쪽에 열 추가 부분에서 보자면 타는 석탄은 많은 오염물질을 생산해냅니다. 이러한 오염물질들을 대기 중으로 직접 배출할 수 없기 때문에 쌓아놓기 전에 배기가스를 공기 집진기 이에스피로 세척해냅니다. 이에스피는 고압 정전기가 있는 판을 사용하여 오염물질을 흡수합니다. 여러분께 화력발전소의 내부 작업에 대해 새로운 통찰력을 드렸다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